열린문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요 팟캐스트 묵상과 기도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고 간절히 기도함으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복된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매일 성경 묵상 본문은 열왕기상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리야는 제사장이요, 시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요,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군사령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나단의 아들 아시리아는 지방관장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붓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아히살은 국내 대신이요, 압다의 아들 아도니람은 노동감독관이더라. 솔로몬이 또 온 이스라엘의 열두 지방관장을 두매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일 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브라임 산지에는 베누리요, 마가스와 사알빔과 벧세메스와 엘론벳 하난에는 벤데겔이요, 아룹봇에는 벤헤셋이니 소고와 헤벨 온 땅을 그가 주관하였으며 나밧돌 높은 땅 온 지방에는 벤아비 나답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다밧을 아내로 삼았으며 다아낙과 므깃도와 이스라엘 아래 사르단가에 있는 벳스안 온 땅은 아힐룻의 아들 바나아가 맡았으니 벳스안에서부터 아벨 므홀라에 이르고 욕느암 바깥까지 미쳤으며 길르앗 라못에는 벤게벨이니 그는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의 아들 야일의 모든 마을을 주관하였고 또 바산 아르곱 땅의 성벽과 놋빗장에 있는 육십 개의 큰 성읍을 주관하였으며 마하나임에는 잇도의 아들 아히나답이요, 납달리에는 아히마아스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삼았으며 아셀과 아롯에는 후새의 아들 바나아요, 잇사갈에는 비루아의 아들 여호사밧이요, 베냐민에는 엘라의 아들 시므이요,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과 바산왕 옥의 나라 길르앗 땅에는 우리의 아들 게벨이니 그 땅에서는 그 한 사람만 지방관장이 되었더라.
하나님을 향해 일천번제를 드리고 지혜, 곧 듣는 마음을 구한 솔로몬에게 하나님은 탁월한 지혜뿐 아니라 구하지 않은 부귀와 영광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래서 삼 장 십오 절 이후부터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되는지 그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모두에게 잘 알려져 있는 사건이죠. 한 아이를 두고 진짜 엄마가 누구인지를 판결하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도 솔로몬이 하나님께 받은 지혜를 가지고 조직과 구역을 개편하면서 관료들과 장관들을 세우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먼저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일 절에서부터 육 절은 이스라엘의 중앙행정부를 맡아줄 고위 공직자들의 명단이 소개되고 있고, 또 이어지는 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지방행정을 담당할 관리들의 명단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체적인 내용을 기초로 조금 더 세부적인 내용들을 살펴보길 원합니다. 일 절을 보시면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처럼 보여질 수 있지만 이 한 구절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담겨 있는데요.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실 다윗의 통치 초기에는 주변 나라를 정복하고 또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평화가 유지되었습니다. 하지만 밧세바와 간음 이후에 압살롬과 또 아도니야의 반란으로 인해 유다와 북쪽 지파들 사이에 갈등이 심화되었고 왕권은 위태로웠습니다. 바로 이러한 분열과 반역, 위기 속에서 솔로몬이 왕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는 사실은 당연한 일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께서 다윗과 솔로몬에게 주신 말씀, 곧 견고하고 영화로운 왕국이 되게 해 주시겠다는 약속이 성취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제 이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왕실을 꾸려갈 관료들을 임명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사장, 그리고 서기관을 비롯하여 노동감독관까지 총 여덟 개의 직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다윗의 행정내각과 비교해 볼 때, 어, 다윗의 행정내각은 군대 장관이 가장 먼저 언급된 반면 솔로몬의 행정내각에서는 제사장이 가장 먼저 언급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같은 사실은 다윗의 시대가 주변 나라들의 공격이 잦았던 정복 시대였던 것에 반해서 이 솔로몬의 시대는 평화의 시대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동시에 종교적인 중요성이 부각된 것이며 그가 하나님의 대행자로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나라를 다스리겠다는 뜻이 반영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칠 절에서 십구 절을 보시면 솔로몬이 기존의 이 열두 지파 개념을 벗어나 지방을 열두 개의 행정구역으로 새롭게 나누고 그것을 관장했던 사람들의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칠 절을 보시면 이렇게 행정구역을 나눈 이유가 나오는데요. 주 목적은 왕실의 식량 조달을 위한 것으로서 각 행정지역이 일 년에 한 달씩 돌아가면서 곡식과 가축 등을 공급하는 책임을 맡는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 팔 절 이후의 말씀을 보시면 모든 지역이 이러한 솔로몬의 지시에 따라서 아주 책임감 있게 양식을 공급하였다라고 나오고요. 이러한 솔로몬의 지혜로운 통치로 평안한 삶을 살았다라고 평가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의미하는 바가 과연 무엇일까요? 겉으로는 솔로몬의 역할이 중요해 보이지만 사실은 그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의 손길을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으시지만 눈에 보이는 체제와 제도를 직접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고 모든 조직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지혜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운영되어질 때 그 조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실현되며 그리고 안정적이고 평화로운 모습을 이루어 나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저희 모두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켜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관료 조직과 행정체제는 하나님이 이 삼 장에서 솔로몬에게 약속하셨던 그 지혜를 주신 결과이며 솔로몬의 겸손한 간구에 대해 덤으로 약속하셨던 부귀와 영화에 대한 약속의 성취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약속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의 어떠한 방해와 실패에도 끝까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희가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일까요? 삶 속에 당면한 문제로 인해 실망과 좌절 가운데 있기보다, 또한 당장 원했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조급함에 빠져 있기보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기다리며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모든 일에 앞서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를 구하는 저희가 되어야 합니다. 솔로몬은 지금 매우 복잡한 체제를 형성하여 나라를 통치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왕국의 복잡한 구조와 또 관련된 수많은 관료들의 이름을 읽어내려가면서 아, 정말 솔로몬에게 많은 지혜가 필요했겠구나. 그리고 솔직히 이 솔로몬 혼자의 힘으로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었겠구나라는 사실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그가 이 모든 일을 막힘없이 체계적으로 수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의 편에 서서 도와줄 일꾼들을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동시에 그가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고 그 간구에 응답하사 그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부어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결과 나라의 체계가 잘 갖춰지고 신뢰할 만한 일꾼들이 세워지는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삶의 진정한 형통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때에만 경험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같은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생각대로가 아니라 모든 일에 앞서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를 구하고 그 뜻대로 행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무질서의 나라가 아니라 질서의 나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질서를 위해서는 공동체 안에서 항상 상호 유익과 공평을 우선적으로 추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공동체의 구조를 새롭게 할 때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분명한 원칙이 필요합니다. 솔로몬은 과거 열두 지파의 구분을 고려하면서 동시에 필요한 부분에는 새로운 기준을 적용하여 열두 행정구역을 편성하였습니다. 이것을 통해 중앙정부가 열두 지방을 효과적으로 보호하면서 각 지방으로부터 공평하게 세금과 물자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교회를 포함하여 어느 조직이든지 한쪽으로 치중된 구조 혹은 경쟁 구조가 아닌 상호 유익과 공평의 원리 안에서 운영되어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세상에 뿌리내린 이런 갑과 을의 구조와 또 경쟁 지향주의가 사라지고 또 서로를 배려하는 문화가 정착되도록 먼저 우리 스스로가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속한 공동체 가운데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세워지고 그곳에 하나님 주신 평강이 넘칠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네, 이제 공동체를 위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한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 저희 열린문 장로교회가 예수님만을 주인 삼고 서로 사랑하기를 힘쓰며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도록, 또 참된 제자 되어서 제자 삼는 복음의 일꾼들이 많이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여러 국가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특별히 한국과 미국의 시의회 의원, 학교 의사, 지역사회를 이끄는 공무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이 개인의 사리사욕을 채우지 않고 정의롭고 공정하게 자신의 맡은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특별히 사회적 약자들을 배려하고 보호하는 그런 제도들을 잘 마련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 동남아시아에서 사역하시는 김우종, 김정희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엠 선교회가 십이월 태국 선교 모임에 참석하는 오십 명의 기독교 청년들이 있는데요. 그들이 이 모임을 통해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세계 선교에 동참하며 그들이 리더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둘로스홉 선교선이 지원하는 이 미전도 종족 선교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필요한 재정들이 잘 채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시월에 진행될 모임을 통해 사역적인 네트워크와 비전 캐스팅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참석하는 일곱 명의 지부 리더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부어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이런 기도 제목과 함께 여러분 개인의 가정과 또 일터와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